그날 뉴스에서 본 장면이 아직도 기억나요. 홀로 쓸쓸히 생을 마감한 한 노인의 이야기였습니다. 냉장고 안엔 반쯤 남은 김치통 하나, 거실엔 켜져 있던 티비, 그리고 아무도 찾지 않는 작은 방 안에 고요한 죽음. 며칠이 지나서야 이웃 주민이 이상함을 느끼고 경찰에 신고를 했고 그제야 누군가 그의 존재를 다시 확인한 거였죠. 그분의 인생은 그렇게 조용히 아무 말 없이 세상에서 지워졌습니다. 불교에서는 이 세상 모든 존재가 고를 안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생로병사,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이 모든 과정이 고통에서 자유롭지 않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 고 중에서도 가장 큰 고통은 외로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누구에게도 기억되지 않는 삶. 그보다 더 슬픈 게 있을까요? 어쩌면 그분도 누군가의 아들이었고 누군가의 친구였으며 한때 누군가의 전부였을 겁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인연이 흩어지고 세상은 너무 빠르게 돌아가죠. 결국 우리 모두 어느 순간부터 잊혀져 가는 사람이 됩니다. 내가 사라졌을 때 누가 나를 기억해 줄까? 내 이름을 불러줄 사람이 단 한 사람이라도 있을까? 가끔 그런 생각이 들면 문득 마음이 허해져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름 남기지 말고 마음을 남기라 말씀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흔적은 재산도 명예도 아닌 진심 어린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한 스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람들은 모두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사실은 잊혀지는 것을 더 두려워합니다. 그 말이 참 깊었어요. 죽음 자체가 무서운 게 아니라 내가 살아온 모든 것이 무의미해질까봐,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을까봐 그게 더 두려운 거죠. 누군가의 기억에 남는다는 건 존재의 증명이자 사랑의 결과입니다. 그러니 매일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눈 맞춤 한번, 그런 작고 사소한 행동들이 결국 기억을 만드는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모든 인연은 소중하다고 하셨습니다.
우연한 인연도 짧은 인연도 그 모두가 과거 어느 생에서 맺어진 연의 결과라고요. 그렇기에 우리는 누구 하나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길에서 스치는 어르신 한 분, 버스에서 혼자 앉아 계신 노인, 조용히 혼자 밥을 드시는 분. 그분들도 한때는 세상의 중심이었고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햇살 같은 존재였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외로운 죽음을 막기 위한 방법은 결국 외롭지 않은 삶을 함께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비는 불교의 핵심 가르침이죠. 자는 즐거움을 주는 것이고 비는 고통을 덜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누군가의 외로움을 덜어주는 존재가 될 수 있어요. 그 시작은 아주 작은 관심에서 출발합니다. 밥 드셨어요? 잘 지내시죠? 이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을 지탱해주는 말이 될 수 있습니다. 불교는 말합니다. 한 송이 꽃도 하나의 말도 사람의 생을 바꾼다. 그러니 우리 모두 말과 마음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혹시 오늘 혼자 사는 부모님이 떠오른다면 지금 바로 전화를 걸어보세요. 엄마 뭐해? 그 짧은 한마디가 어머니의 하루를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우리 모두 누군가의 기억 속에 좋은 사람으로 남기를 바라잖아요. 그럼 나도 먼 훗날 이 세상을 떠날 때 외롭지 않은 죽음을 맞이할 수 있을 테니까요. 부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다. 삶을 어떻게 살았는지가 그 뒤를 결정한다. 기억 없는 삶, 혼자 떠나는 죽음이 슬픈 건 삶을 함께 나눈 사람이 없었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우리는 다르게 살 수 있습니다. 다정한 말, 기억에 남는 행동, 그 모두가 내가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였다는 증거가 되어줄 겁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도록, 기억 속에서 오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오늘도 누군가에게 마음을 건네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영상과 이야기를 통해 혼자 계신 누군가를 떠올렸다면 꼭 마음을 전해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도 조용히 말해주세요. 나는 혼자가 아니다. 세상 어딘가에 내가 기억될 사람이 분명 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그 말을 듣고 계신 당신.
당신도 누군가에게 기억되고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죽고 나면 어떻게 될까? 사랑하는 사람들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그 질문은 이별이 너무나 아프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이겠지요. 누군가를 너무 사랑했기에 그와의 이별이 끝이 아니기를 바라는 마음. 그건 어쩌면 인간이 가진 가장 간절한 소망일지도 모릅니다. 불교에서는 이 세상의 모든 존재가 윤회 속에 머문다고 가르칩니다. 윤회란 삶과 죽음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순환의 흐름입니다. 한 생이 끝나면 또 다른 생이 시작되고 그 생은 다시 업에 따라 모습을 달리하며 태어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모습이 지금처럼 아버지와 딸, 어머니와 아들의 모습은 아닐 수 있어요. 어느 날 한 아이가 묻습니다. 스님, 우리 할머니는 죽고 어디 갔어요? 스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지요. 할머니는 너의 마음에 머물고 또 언젠가 다른 모습으로 너 곁에 올 거란다. 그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의 깊은 이해였죠. 모든 인연은 짧고 길고를 떠나 과거 어느 생에서 맺은 업과 연의 결과입니다. 당신과 지금 함께하는 사람은 이전 생에서도 당신 곁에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떠난 그 사람은 다음 생에 다시 당신 곁으로 아주 다른 모습으로 찾아올 수도 있지요. 불교의 윤회는 단순한 반복이 아닙니다. 그건 배움의 연속이고 자비와 업보의 결과입니다. 선한 마음, 자비로운 행위, 바른 생각은 좋은 업을 만들어 다음 생을 맑고 밝은 방향으로 이끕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지금 이 순간을 미래생을 준비하는 삶이라 말하죠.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좋은 사람들은 먼저 떠날까? 왜 아픈 이별은 반복되는 걸까? 그건 어쩌면 그 사람이 해야 할 배움과 인연이 그 생에서 끝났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남은 삶은 그 사람을 기억하며 더 바르게 따뜻하게 살아가야 할 또 하나의 수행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헤어지지만 절대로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존재는 원인과 조건에 따라 생겨나고 사라지더라도 다른 인연으로 다시 이어진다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우리가 흘린 눈물, 그 눈물 속 진심은 결코 허무한 게 아니에요. 그건 다시 만남을 위한 씨앗일 수 있습니다. 부모님과의 마지막 인사, 자식과의 영원한 이별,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그 모든 아픔이 영원한 단절이 아니라 다음 생을 위한 잠시의 이별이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조금은 덜 무거워지지 않을까요? 우리는 누구나 이 생에서 만난 인연을 다음 생에서도 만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그 사람과 다음 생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더 깊은 인연으로 다시 마주할 수 있을 테니까요. 삶과 죽음은 서로 반대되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은 삶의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마치 해가 지고 달이 뜨는 것처럼 한 생이 저물고 또 다른 생이 열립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사람이 있나요? 그립고 보고 싶고 목소리 한 번 더 듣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이 남긴 말, 그 눈빛, 그 따뜻한 온기. 그 모든 기억이 윤회의 실마리입니다. 그 사람과의 인연은 끝난 게 아니라 새롭게 이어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슬퍼하지 말고 그 사람을 위한 기도를 해보세요. 당신이 어디 있든 다음 생엔 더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는 당신 마음을 비추고 그 사람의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이루어지고 모든 인연은 다시 만날 기회를 갖는다. 지금의 이별이 너무 아프다면 그만큼 그 인연이 깊었다는 뜻이고 그 인연은 다음 생에서도 결코 가볍게 지나가지 않을 거예요. 살아남은 우리가 할 일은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며 더 좋은 업을 쌓아 다시 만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만났을 때 그동안 참 잘 살았어 라고 웃으며 인사할 수 있도록요. 죽음 이후 다시 만날 수 있냐고요? 부처님은 그 만남이 가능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쌓는 업과 마음의 결이 그 다음 인연의 방향을 결정하니까요. 마지막으로 지금 그리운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조용히 기도해 보세요. 그대와 나 다음 생에서도 부디 좋은 인연으로 다시 만나 함께 웃을 수 있기를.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살아주세요. 그것이 다음 생에서 그 사람을 더 따뜻한 인연으로 맞이하는 가장 큰 준비입니다. 그날 뉴스에서 본 장면이 아직도 기억나요. 홀로 쓸쓸히 생을 마감한 한 노인의 이야기였습니다. 냉장고 안엔 반쯤 남은 김치통 하나, 거실엔 켜져 있던 티비, 그리고 아무도 찾지 않는 작은 방 안의 고요한 죽음. 며칠이 지나서야 이웃 주민이 이상함을 느끼고 경찰에 신고를 했고 그제야 누군가 그의 존재를 다시 확인한 거였죠. 그분의 인생은 그렇게 조용히 아무 말 없이 세상에서 지워졌습니다. 불교에서는 이 세상 모든 존재가 고를 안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생로병사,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이 모든 과정이 고통에서 자유롭지 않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 고 중에서도 가장 큰 고통은 외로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누구에게도 기억되지 않는 삶. 그보다 더 슬픈 게 있을까요? 어쩌면 그분도 누군가의 아들이었고 누군가의 친구였으며 한때 누군가의 전부였을 겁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인연이 흩어지고 세상은 너무 빠르게 돌아가죠. 결국 우리 모두 어느 순간부터 잊혀져 가는 사람이 됩니다. 내가 사라졌을 때 누가 나를 기억해 줄까? 내 이름을 불러줄 사람이 단 한 사람이라도 있을까? 가끔 그런 생각이 들면 문득 마음이 허해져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름 남기지 말고 마음을 남기라 말씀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흔적은 재산도 명예도 아닌 진심 어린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한 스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람들은 모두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사실은 잊혀지는 것을 더 두려워합니다. 그 말이 참 깊었어요. 죽음 자체가 무서운 게 아니라 내가 살아온 모든 것이 무의미해질까봐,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을까봐. 그게 더 두려운 거죠. 누군가의 기억에 남는다는 건 존재의 증명이자 사랑의 결과입니다. 그러니 매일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눈 맞춤 한 번, 그런 작고 사소한 행동들이 결국 기억을 만드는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모든 인연은 소중하다고 하셨습니다. 우연한 인연도 짧은 인연도 그 모두가 과거 어느 생에서 맺어진 연의 결과라고요. 그렇기에 우리는 누구 하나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길에서 스치는 어르신 한 분, 버스에서 혼자 앉아 계신 노인, 조용히 혼자 밥을 드시는 분. 그분들도 한때는 세상의 중심이었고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햇살 같은 존재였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외로운 죽음을 막기 위한 방법은 결국 외롭지 않은 삶을 함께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비는 불교의 핵심 가르침이죠. 자는 즐거움을 주는 것이고 비는 고통을 덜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누군가의 외로움을 덜어주는 존재가 될 수 있어요. 그 시작은 아주 작은 관심에서 출발합니다. 밥 드셨어요? 잘 지내시죠? 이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을 지탱해주는 말이 될 수 있습니다. 불교는 말합니다.
한 송이 꽃도 하나의 말도 사람의 생을 바꾼다. 그러니 우리 모두 말과 마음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혹시 오늘 혼자 사는 부모님이 떠오른다면 지금 바로 전화를 걸어보세요. 엄마 뭐해? 그 짧은 한마디가 어머니의 하루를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우리 모두 누군가의 기억 속에 좋은 사람으로 남기를 바라잖아요. 그럼 나도 먼 훗날 이 세상을 떠날 때 외롭지 않은 죽음을 맞이할 수 있을 테니까요. 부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다. 삶을 어떻게 살았는지가 그 뒤를 결정한다. 기억 없는 삶, 혼자 떠나는 죽음이 슬픈 건 삶을 함께 나눈 사람이 없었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우리는 다르게 살 수 있습니다. 다정한 말, 기억에 남는 행동, 그 모두가 내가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였다는 증거가 되어줄 겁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도록, 기억 속에서 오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오늘도 누군가에게 마음을 건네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영상과 이야기를 통해 혼자 계신 누군가를 떠올렸다면 꼭 마음을 전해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도 조용히 말해주세요. 나는 혼자가 아니다. 세상 어딘가에 내가 기억될 사람이 분명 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그 말을 듣고 계신 당신, 당신도 누군가에게 기억되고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죽고 나면 어떻게 될까? 사랑하는 사람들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그 질문은 이별이 너무나 아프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이겠지요. 누군가를 너무 사랑했기에 그와의 이별이 끝이 아니기를 바라는 마음. 그건 어쩌면 인간이 가진 가장 간절한 소망일지도 모릅니다.
불교에서는 이 세상의 모든 존재가 윤회 속에 머문다고 가르칩니다. 윤회란 삶과 죽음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순환의 흐름입니다. 한 생이 끝나면 또 다른 생이 시작되고 그 생은 다시 업에 따라 모습을 달리하며 태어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모습이 지금처럼 아버지와 딸, 어머니와 아들의 모습은 아닐 수 있어요. 어느 날 한 아이가 묻습니다. 스님, 우리 할머니는 죽고 어디 갔어요? 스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지요. 할머니는 너의 마음에 머물고 또 언젠가 다른 모습으로 너 곁에 올 거란다. 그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의 깊은 이해였죠. 모든 인연은 짧고 길고를 떠나 과거 어느 생에서 맺은 업과 연의 결과입니다. 당신과 지금 함께하는 사람은 이전 생에서도 당신 곁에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떠난 그 사람은 다음 생에 다시 당신 곁으로 아주 다른 모습으로 찾아올 수도 있지요. 불교의 윤회는 단순한 반복이 아닙니다. 그건 배움의 연속이고 자비와 업보의 결과입니다. 선한 마음, 자비로운 행위, 바른 생각은 좋은 업을 만들어 다음 생을 맑고 밝은 방향으로 이끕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지금 이 순간을 미래생을 준비하는 삶이라 말하죠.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좋은 사람들은 먼저 떠날까? 왜 아픈 이별은 반복되는 걸까? 그건 어쩌면 그 사람이 해야 할 배움과 인연이 그 생에서 끝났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남은 삶은 그 사람을 기억하며 더 바르게 따뜻하게 살아가야 할 또 하나의 수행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헤어지지만 절대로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존재는 원인과 조건에 따라 생겨나고 사라지더라도 다른 인연으로 다시 이어진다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우리가 흘린 눈물, 그 눈물 속 진심은 결코 허무한 게 아니에요. 그건 다시 만남을 위한 씨앗일 수 있습니다. 부모님과의 마지막 인사, 자식과의 영원한 이별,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그 모든 아픔이 영원한 단절이 아니라 다음 생을 위한 잠시의 이별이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조금은 덜 무거워지지 않을까요? 우리는 누구나 이 생에서 만난 인연을 다음 생에서도 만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그 사람과 다음 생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더 깊은 인연으로 다시 마주할 수 있을 테니까요. 삶과 죽음은 서로 반대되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은 삶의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마치 해가 지고 달이 뜨는 것처럼 한 생이 저물고 또 다른 생이 열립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사람이 있나요? 그립고 보고 싶고 목소리 한 번 더 듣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이 남긴 말, 그 눈빛, 그 따뜻한 온기, 그 모든 기억이 윤회의 실마리입니다. 그 사람과의 인연은 끝난 게 아니라 새롭게 이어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슬퍼하지 말고 그 사람을 위한 기도를 해보세요. 당신이 어디 있든 다음 생엔 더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는 당신 마음을 비추고 그 사람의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이루어지고 모든 인연은 다시 만날 기회를 갖는다. 지금의 이별이 너무 아프다면 그만큼 그 인연이 깊었다는 뜻이고 그 인연은 다음 생에서도 결코 가볍게 지나가지 않을 거예요. 살아남은 우리가 할 일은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며 더 좋은 업을 쌓아 다시 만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만났을 때 그동안 참 잘 살았어 라고 웃으며 인사할 수 있도록요. 죽음 이후 다시 만날 수 있냐고요? 부처님은 그 만남이 가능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쌓는 업과 마음의 결이 그 다음 인연의 방향을 결정하니까요. 마지막으로 지금 그리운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조용히 기도해 보세요. 그대와 나 다음 생에서도 부디 좋은 인연으로 다시 만나 함께 웃을 수 있기를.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살아주세요. 그것이 다음 생에서 그 사람을 더 따뜻한 인연으로 맞이하는 가장 큰 준비입니다.